안녕하세요. 저는 네, 쭈미, 지미,
유미 꼬꼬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전구 달기 이 편, 저희가 바다에 보신 전구를 다 해놨어요. 불량품 테스트도 다 했고, 그래서 이제 이 전구만 하면은 결국 끝입니다. 네, 그래서 저희가 전구 만드는 거, 전구 타시는 다 함께 지켜봐 주세요.
예.
자, 이거를 저희는 아주 촘촘하게 해줘야.
분위기에 맞게
이거는 정보가 충분한 정보를 그 안 하기에 풀어드릴게요. 저는 이걸 얼마 네, 한 끝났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네, 이제 이 세 번의 협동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참고하죠. 네, 지금 많이 쳤습니다. 네. 네, 잠시 좀 그런 사정이 있었습니다. 네, 조절이 아직 안 끝난 상태고요. 네. 네. 네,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연. 제가 안 써줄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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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엉켜있는 부분들. 네, 이제 세 개가 끝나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지금 왜요?
꼬꼬님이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연결을 하고 계시네요. 가까이서
연결한다. 이거 이거는 연결하기가 좀
네. 오, 연결됐습니다. 네, 다시 시작이 됐군요. 네, 조금, 네, 조금 말려도 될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하고 있는데 어, 이거 뺄게요. 네. 이거 안 움직여주세요. 어, 여기 꽂아놨습니다.
아, 이건 지금 빼면 안 돼.
네?
이건 빼면 안 돼.
네.
저, 저,
갑분싸 댄스 타임. 어, 무엇인가요? 갑분춤입니다. 뭐, 괜찮, 괜찮죠. 네, 또다시 연결을 합니다. 네, 이 한 개만 남았는데, 이제 여기 거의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. 네, 연결하고 계신, 연결이 잘 안 된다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어머니. 네, 카메라, 이 시간하고 카메라 좀 내릴게요. 네, 이 시간 끝났습니다.
그래서 들리고,
네, 지금 열리라고요. 열리라고 계시는 지민 씨, 지민 씨와 꽃이. 지민 씨, 지민님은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. 인정하세요.
엄마 여기다 꽂으면 돼. 뽀뽀야, 뽀뽀. 아니, 뽀뽀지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거야. 이게 다 빠졌어요, 이게 다 빠져가지고.
자, 하나, 둘, 셋, 고!